안녕하세요. 어제부터 비가 조금 오더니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우산을 좀 사야겠어요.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돈 뽑으려고 왔어요. 아, insert card? Thank you. 비 진짜 많이 와요. 비 엄청 많이 왔다가 안 왔다가 하네요. <laughs> 옛날에 이런 거 막 파는 가게도 되게 많았는데. 맞죠? 카지노였어요. 그리고 알파벳 타워. 올라갈 수가 있나? 알파벳 타워 올라갈 수 있대요. 근데 20라리야. 자갈들이 되게 예쁘다. 아, 2010년에 지어졌고 8m. 뭐 지나가면서 터칭이 안 되고. 따란. 그리스 신화에 나오시는 분이죠. 그 남편한테 복수하려고 자기 자식들까지 다 죽인. 이름이 뭐였더라? 그랬죠? <laughs> 아무튼 찾았다. 막티. Hello.
Hello.
Can I have a SIM card?
SIM card?
Yeah.
Buy new SIM?
Yeah, new SIM.
Passport, please.
Okay. Unlimited.
Only.
Can I order? Here? Open? Okay. Georgian draft. 맛없다. 오, 굉장히 덥네.
진짜 맛있다. 오븐에서 바로 구웠나봐요. 엄청 바삭해요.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어. 생각보다. 진짜 맛있게 생겼네. Thank you. 여기 음식 잘하네요. 평이 되게 좋아가지고 왔는데 너무 많이 먹었어요. 아, 배 터지겠다. 여러 가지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아까 그 피자 같은 빵 있잖아요. 현지인들 보니까 다 그거 하나씩 먹고 가네요. 저기에서 기본 베이스 되는 음식인가 봐요. 여기 오니까 되게 사람들도 적당히 있고 좋은 상점들도 많고 되게 좋아요. 딱 휴양도시 진짜 온 것 같아. 근데 뭔가 있을 건 다 갖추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여기 살기 되게 좋겠어요. 진짜 좋네 여기. 사람 많을 때 여름철에 와도 재밌을 것 같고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여기에 정착해서 사시는 한국인 분도 계신데 그분이 되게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야, 이 거리 좀 보세요. 날씨 미쳤어요. 이거 비 그치니까 선선하고 나중에 여기서 노년을 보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조지아도 사계절이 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간 이런 열대 식물들이 많은 거 보니까 약간 제주도 같은 날씨인가 봐요. 아니, 그놈이 계속 따라와.
없다고. 아무것도 없다고. 좀 가. 너무 커서 싫어요. 아, 진짜 계속 따라와요. 미치겠네. 우리 집 개 아닙니다. 아, 드디어 갔다. 아, 이 친구들 1시간 동안 쫓아와. 가뜩이나 동양인 나밖에 없어가지고 신기하게 보는데 <laughs> 큰 개 두 마리를 데리고 다니니까 다 쳐다봐요 진짜. 민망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Oh my god. 우리나라만큼 술 좋아하는 국가 같아요. <laughs> 맛이 궁금하네요. 어우, 맥주병 6개. 밤에 한번 나와봤어요. 이 조지아는 별로 안 위험하다고 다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해변가에 가서 한번 있어 보려고요. <laughs> 주인집을 위해서 와인 좀 사가려고요. 아니, 이분이 너무 환대를 해주시는데? 어쩌지? 아, 오케이, thank you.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